안녕하세요. 투자자 순수보이입니다. 오늘은 창원과 김해 아파트를 트래킹하고 4억대 단지들을 찾아봤습니다. 경상남도에 있는 중소도시들로 부산의 영향권에 있는 도시들이죠. 중소도시에서 4억대 단지들은 기본적으로 좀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전 영상에 부산에서 4억대를 쭉 뽑아봤기 때문에 같은 가격대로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 중소도시에서도 이제 4억대를 뽑아봤습니다. 네, 전체 지도에 단지들을 올려놓고 단지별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창원이고요. 창원의 프리빌리지 단지고 03년식에 4억 4천, 전세가 3억 5천으로 투자금 9천만 원입니다. 성산구 성주동, 그러니까 창원에서 가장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고, 예전에 이제 성주동이 부자 동네였던 곳입니다. 그 영향으로 지금도 가격대가 연식에 비해서 좀 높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안 보이지만 삼정자 중학교가 나름 공부를 잘하고 이 위쪽 대방동까지 쭉 학원가가 잘 형성되어 있어서 나름 학군지 역할도 합니다. 현재 생활권 전체적으로 이 전세 매물이 없기 때문에 투자할 때 전세 세팅하는데 어느 정도 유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단지입니다. 두 번째는 마산의 롯데캐슬 퍼스트입니다. 2018년식이고요. 마산에서 창원에 가장 가깝게 붙어있는 신축 단지죠. 큰 길 건너편이 이제 합성동으로 굉장히 술을 먹기 좋은 술상권입니다. 마산역과 창원역 사이에 있는 단지로 KTX 이용이 편리하지만 나홀로 느낌의 단지입니다. 그래도 이게 2018년식으로 연식이 좋다 보니까 성산구의 어떤 높은 가격대에 밀려서 넘어오는 수요를 잘 받아주고 있는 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은 4억 6천대, 그리고 전세 3억 6천으로 투자금 1억 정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음 세 번째는 양덕 코오롱 하늘채입니다. 마산에서 가장 1급지인 양덕동에 있는 준신축 단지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메트로시티라는 아파트가 대장단지인데 이 코오롱이 2016년식으로 연식이 좋다 보니까 수요가 꾸준히 있는 곳입니다. 이제 바로 앞에 가고파 초등학교가 있고 이제 모두가 가고픈 건지는 이제 궁금하네요. 네. 가격은 4억 5천에서 3억 5천으로 투자금 1억 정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제 부산을 마치면서 전체적으로 4억대 단지들을 뽑았는데 기본적으로 1억 5천 이상 2억까지도 들어가죠. 근데 중소도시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1억 언저리에서 투자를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창원의 마지막 단지는 창원 푸르지오 더 플래티넘입니다. 2023년식으로 가장 최신축이죠. 이제 마산에서도 외곽에 있어요. 언덕에 있는 교방동이라고 무학산 바로 밑에 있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위쪽에는 이편한 세상과 롯데캐슬이 기존의 신축으로 들어와 있고, 이제 주변에 재개발이 좀 활발한 지역입니다. 전체적으로 재개발이 되면 환경이 개선되고 입지가 좋아질 거로 생각합니다. 23년 올해 신축 단지이니까 4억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어서 저는 가격적으로 조금 싸다는 생각이 듭니다. 문제는 입주장에 걸쳐 있으니까 전세 가격이 낮게 형성되어 있죠. 전세 지금 현재 최저 2억 5천만 원으로 투자금이 최고 1억 8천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중소도시에서 투자금이 이 정도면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원은 이 4개 단지로 이제 추려봤고요. 다음은 김해 2개 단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율하자이 힐스테이트 2019년식의 아파트이고요. 김해는 기본적으로 일단 북부와 남부로 나누어져 있는 도시입니다. 남부에서는 이 단지가 있는 율하 2지구가 가장 좋은 생활권으로 신축 택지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19년식 신축급 대장 아파트가 4억 5천, 전세 3억 3천으로 투자금이 1억 2천 정도 들어갑니다. 율하 2지구는 신축들이 이제 모여있는 균질한 환경으로 김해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곳입니다. 다만 창원은 인구가 100만이고 김해는 53만 정도로 인구 규모, 그러니까 즉 수요가 다르지만 비슷한 투자금이 들어가는 상황이죠. 대장급 단지이다 보니까 김해에서 50만 인구 도시에서 그래도 투자금이 적지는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은 3개 한라 비발디 센텀시티입니다. 김해 최상단에 있는 신축 단지고요. 거의 2000세대 규모의 대단지인데 이 정도 규모는 김해 같은 50만 도시에서 폭탄급의 입주량이 될 거예요. 실제로 이 단지가 이제 입주하고 김해 이 전체적인 북부 지역의 단지들의 전세 가격이 많이 어려웠죠. 네. 그래서 25년에는 3000세대가 넘는 단지가 이제 율하 위쪽에 입주가 있으니까 투자할 때, 김해 전역에 투자를 할 때 역전세 대응을 위해서 이제 시기를 잘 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4억이고 전세는 2억 5천으로 투자금 1억 5천 정도 들어갑니다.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연식과 입지를 이제 그래프로 그려서 단지를 나열해 보면은 저는 그래도 입지와 연식이 상급인 창원 푸르지오 더 플래티넘을 선택하는 게 가장 나아 보인다 라고 저는 생각해서 표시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가장 최신축이면서 생활권이 계속해서 신축들이 들어와서 좋아질 예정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골랐고요. 추가적으로는 창원시 의창구의 유니시티 생활권, 그리고 성산구의 가음정 생활권들을 보면은 새 아파트들이 이제 모여서 좋은 환경을 만들고 사람들이 결국 그것을 좋아하는 게 이제 앞에 역사적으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학 생활권인 이 창원 푸르지오 더 플래티넘도 좋아질 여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골랐습니다. 율하 2지구도 추가적인 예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김해에서 최외곽에 속하지만 택지 수준의 단지들이 이제 형성되니 가장 비싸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푸르지오 플래티넘의 생활권이 아파트로만 균일하게 형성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차이점이 좀 있을 수 있지만 창원에서 특히 마산 쪽에서 신축 단지들이 모여있는 생활권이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 상황과 이 아파트가 입주장의 여파가 아직 끝나지 않아서 전세가 좀 낮게 형성되어 있어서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전세 가격을 충분히 올려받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창원 푸르지오 더 플래티넘을 제가 골랐고, 부산에 이어서 옆에 있는 김해와 창원에 대해서 단지를 뽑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일은 대전을 이제 시세 트래킹을 하고 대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